뭐야 이거 다크드리아드? 좀 범상치 않은데요 카드가? 모르가나이트 들어가면 평범한 덱은 아닌데 상대방도 천억을 쓰네. 뭐야, 레인로부션 라보? 이 속성은 빛, 어둠, 땅, 물, 화염으로도 취급한다고? 아니 뭐 이건 심지어 왜 울레야? 처음 보는 카드인데. 일단은 고전적인 <laughs> 뭐야 이거 센서, 어전, 군웅을 상대방은 그 와중에 삼신기를 다 모았네요. 이거 다 제한 카드인데. <laughs> 그 와중에 천억의 왕 등장, 분센만의 항아리까지. 아 이거 상대방이 너무 센데요. 다 뒤집고 다크드리아드 깔아줍니다. 일단 뭐 한 대 맞는데 레인보, 레이, 레인볼루션 라보를 써가지고 빛, 어둠, 땅, 화염으로 취급을 시켜가지고 천억의 왕을 없애버렸습니다. 어떻게 없애버렸냐? 어전시합 때문에 그렇죠. 두 종류 이상일 경우 한 종류를 이제 묘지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레인볼루션 라보를 사용해서 상대방 몬스터를 이제 다속성으로 바꿔버려가지고 상대방 몬스터를 하나씩 치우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그 와중에 모르가나이트로 두 장 드로우 받고요. 어전 카운터 카드가 있네. 다크드리아드 일반 소환하는데 그냥 드래그마 퍼니시먼트로 치웁니다. 하지만 여기서 이제 다속성으로 취급하는 카드를 사용해서 치워줍니다. 이러면 드래그마 퍼니시먼트가 불발이 돼서 누토스를 묘지로 못 보내죠. 요런 식으로 이제 빙의 장착 카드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. 덱 위에 순서를 변경해주고. 이, 이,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? 히타와 아우스 나왔는데 일단 빙의 해방을 써서 몬스터 소환하고 빙의 연계를 해가지고 뒷면 표시로 카드를 또 깔아줍니다. 히타하고 아우스 옛날 카드들을 쓰네요. 그 다음에 아 엘드리치 덱이네요. 역시나. 근데 카드를 버리고 세트 카드를 견제해주는데 부활을 시키지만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군웅알고를 치울 게 아니고 어전시합을 치웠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이러면 이제 또 레인, 레인볼루션 라보로 저 카드를 치워버리면 되거든요. 엘드리치를. 어전시합 때문에 또 치워지죠. 이러면 이제 비트다운으로 경기 거의 끝나겠는데요? 또 두 장 드로우하고, 아니 이거 빙의 장착이 거의 다 손패에 들어왔어요. 이 답이 없어 보인다 엘드리치 입장에서. 또 이렇게 묘지로 보내고 전개를 한다고 쳐도 특수 소환하겠죠. 특수 소환하면 기다리고 있는 카드 레인볼루션 라보. 자 공격 안되지 이 자식아. 바로 어전시합으로 또 묘지로 가버립니다. 콩키스타도르로 카드 세트도 해주지만 뭐 저기 세트돼서 나오는 엘드리치도 레인볼루션 라보로 날아갈 운명이겠죠. 라이너까지는 <laughs> 빙의 장착이 다 모였네요. 일단은 엘드리치 다시 강림하지만 다시 한번 레인로브션, 레인볼루션 라보를 사용해서 묘지로 보내주고 천천히 옥죄이고 있습니다. 카드 세트에 보지만 이미 많이 늦은 것 같죠. 이제야 어전시합을 치웠어요. 눈치채고. 너무 늦게 치운 것 같은데요, 제가 봤을 때는. 아, 그리고 라바골렘까지 치니 사실 레인로, 레인볼루션 라보를 사용해서 빙의의 해방 이 효과 때문에 이제 공격력, 수비력이 또 올라가서 마무리가 되네. 아, 아니죠. 다크드리아드 때문에 공격력이 올랐네요. 땅, 물, 화염, 바람 속성 수에 따라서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레인로브, 레인볼루션 라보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가서 상대 엘드리치가 파괴된 모습. 또 속성 바꿔주고 센서 마무리 때문에 묘지로 가지만 정령술의 마술사를 사용해서 빙의 각성을 다시 들고 와줍니다. 달크까지 들고 와주고요. 빙의 각성을 사용하면 공격력이 마구마구 올라가겠죠. 공격력이 사천팔백오십이에요. 가디언 소환하지만 한 장으로는 부족할 텐데요. 이대로 게임 마무리가 되면서 아, 레인볼루션 라보를 사용해서 이긴 경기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아, 후원 고맙습니다. 우리 미치미아이님.